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사주 감정하겠습니다. 육십칠 세 돼지띠입니다. 양력 천구백오십구 년 사월 일일생입니다. 어, 기해년 정묘월 계축일입니다. 아, 시주는 불명, 대운수 팔, 병인, 을축, 갑자, 계해, 임술, 신유, 경신, 기미, 무오, 어, 정사대운입니다. 계축일주가 돼지띠 토끼달 소날에 태어났습니다. 어, 계수일간은 작은 물입니다. 작은 빗물. 어, 어질 그 지혜 있고 총명해요. 이 수일간은 어, 계수는 작은 물이고 임수는 큰 바다, 큰 물인데, 어, 계수 작은 물은 어, 지혜 있고 총명하고, 어, 손 아래 태어났죠. 그리고 계수는 검정색입니다. 금, 검은 소입니다. 검은 소. 어, 검정소. 어, 검은 소가 어, 이월달, 어, 이 꽃, 어, 얼모 정묘월이죠. 묘월에 태어난 토끼달인데 이 토끼는 작은 꽃입니다. 꽃. 어, 수생목하죠. 어, 정묘월이는 이제 수생목 식신편재니까 이 부모 자리죠. 어, 식신생재된 사주니까 이 사주는 사업가 사주입니다. 사업. 부모님이, 아버님이 큰 재물을 가지고 어, 식신생재했으니까 뭐 식당업을 한다든가 부모님이 이런 큰 재물을 가진 어, 부모님이고, 어, 이 수가, 어, 수가 사주상에 이제, 어, 약해요. 나무가 강한 달에 태어나서 또 금이 없어요. 사주상에 금이 약하다. 신약한 사주예요. 신약. 그래서 이 사주는 어, 결국은 식신격인데 어, 식신생재가 돼 있어서 어, 큰 재물을 만드는 뭐 이런 사업을 해서 어, 먹고 사는 사주예요. 그리고 쇠, 쇠가 없는 사주예요. 일단 삼주에는 물이 두 개고 나무가 어, 해, 해몸이 사막국이 돼 있고 나무가 하나고 하, 재물을 할 때는 하가 하나고 어, 토가 두 개고 쇠, 금, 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 필요한 것은 금이다. 금. 금, 수, 어, 쇠하고 물이 어, 부족하니까 어, 쇠는 숫자는 사구, 어, 흰색, 어, 서쪽, 가을, 어, 시옷지옷, 쌍지옷이 대기하고 물은 숫자는 어, 일육, 검정색, 어, 북쪽, 겨울, 미음, 비비, 비업이 대기합니다. 그 인성이나 비급, 어, 어머니 성하고 내 형제 동료가 부족해요. 결국은 식신격인데 학계나 교육계 교통 어, 이런 것을 합니다. 어, 식신은 어, 먹을 복이 많아요. 어, 남자에게는 그 장인, 내 아랫사람을 의미합니다. 장모, 조카를 의미하는데 의식주가 풍부하고 소득, 복록, 자산, 가, 가재가 융택하고 시체가 풍비하고 성질이 명랑하착하고 복록이 많아요. 그런데 이런 뭐 어, 적극적으로 대사업을 뭐 경영하는 거는 그 좀 힘들지만 인의 도덕의 임이 깊고 어, 자녀와 인연이 많고 어, 심미적 성능을 가지고 가물을 즐기는 어, 이런 뭐 먹을 복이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그래서 평생 이 사주는 어, 부귀영화하고 신체 건강하고 평생 행복하게 잘 살 수가 있어요. 이 사주 식신 사막국이 있고 식신이 재성, 식신생재가 된 사주라서 부자 사주입니다. 부자 사주고 이 부모 자리가 이제 식신생재가 되어 있으면 부모가 부자이고, 그리고 조상 할아버지 자리 연주는 편관급제니까 뭐 이 집안이 관록이 있는 집안이에요. 관록이 있다. 그 역마가 있으니까 일찍 많이 돌아다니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는. 어, 그리고 뭐 문창성도 있고 하니까 글을 잘해요. 글. 글을 잘하고 어, 높은 벼슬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문무겸비하고. 그 일지가 편관이니까 지혜 있고 총명합니다. 이 사주. 지혜 있어. 총명해. 그리고 뭐 권력도 있고 관록도 있는 사주이기 때문에 어, 이런 부귀하는 사주입니다. 어, 식신이 편재를 생각하고 편재가 편관을 생각하는 사주이기 때문에 어, 식재간 이렇게 상기가 있어갖고 대운도 평생 신약한데 어, 비급 인성대운이 도와서 칠십칠 세까지 대운이 되기를 합니다. 음, 뭐 사주도 좋아요. 사주도 좋고 음, 대운도 잘 도왔습니다. 어, 대운이 평생 되기를 하다. 대운 일 세부터 십칠 세 병인 대운은 뭐 신약한 사주에 편재 어, 식신이 생, 어, 정재 상관이 도와서 약간은 그 보통이지만은 십팔 세 을축대운부터 어, 식신편관이니까 축토 어, 물이 도웁니다. 물. 그래서 어, 대기를 하고 검사 출신이죠. 검사. 어, 국회의원을 오 선 다섯 번 했습니다. 어, 이십팔 세 갑자대운이 이제 물이 도웁니다. 어, 물이 도와도 또, 음, 상관 비견이죠. 그래서 어, 삼십 세부터 완전 대발복합니다. 도하니까 인기가 많아집니다. 물이 도온다. 삼십팔 세 계해대운도 어, 물이 부족한 사주에 물, 물이 들어오고 비견 겁재가 들어오죠. 어, 역마가 도우니까 한 사십 세 이후에 이동수가 있습니다. 사십팔 세 임술대운은 겁재 정관이니까 또 벼슬을 하는 사주. 어, 이 사주는 그 백호, 계축 백호살이죠. 그래서 계축일주는 예술가 사주입니다. 음악, 무용, 배우 이런 예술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오십팔 세부터 육십칠 세, 지금 육십칠 세 대운인데 원래까지인데 어, 신약한 사주에 금이 없는데 금이 들어와 있죠. 편인 편인이니까 사유초 사막 국이 형성되고 대발복을 합니다. 그런데 사회적으로는 모육 충되면서 친한 사람을 배반해서 약간 걱정이 있어요. 그래서 육십칠 세까지 사주에 금이 없는데 금이 들어와서 말에 먹고 삽니다. 이때는 굉장히 좋고, 그리고 어, 원래 을사년은 육십칠 세 을사년은 식신 정재죠. 정재니까 재물대운입니다. 재물대운이다. 그리고 내년 병오년도 어, 정재 편재니까 큰 재물이 들어와요. 도안에게 인기가 많고, 어, 육십구 세 정미년도 편재 식신이니까 재물대운입니다. 삼 년간. 어, 대운은 대길합니다. 육십팔 세부터 칠십칠 세 경신대운은 정인정인이니까 이 사주는 앞으로 칠십칠 세까지 대길하다. 팔십팔 세는 어, 기미 칠십팔 세부터 팔십칠 세까지 기미대운은 편관, 편관이 도우니까 운세는 보통이 됩니다. 팔십 세부터 운세는 보통으로 가고, 하여튼 팔십 세까지는 대길합니다. 앞으로 앞으로 십 년간 운세는 대길하다. 어, 칠십팔 세부터 신약한데 이제 하토가 도우니까 이 물이 다 말라버리니까 운세가 보통으로 가고, 칠십칠 세까지는 제일 높은 어, 최고 대운을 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운이 되긴 하다. 어, 원래는 그 재물을 이제 많이 저축을 할 수 있고 사업을 할 수 있는 운세예요. 역마니까 원래는 이동수가 있습니다. 원래는 이동수가 있다. 어, 이월 달은 뭐 정관 상관이니까 운세는 뭐 보통이고, 삼월 달은 편관 식신이니까 운세가 좋고, 사, 어, 어, 정인 정관이니까 사월 달 운세가 굉장히 좋아요. 사월 달.
오월달 신사월도 편인 정재니까 대기를 하는데 이동수가 있습니다. 오월달. 오월달에 원래는 이동수가 있습니다. 뭐 하여튼간에 어 무슨 어 대통령 그 탄핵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이동수가 있고, 유월달은 또 도하니까 대기를 하고, 가을 이제 겨울은 이 사주는 항상 가을 겨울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주는 식신생재가 된 사주라서 부자 사주고 대운은 칠십칠 세까지 평생 대기한 사주팔자입니다.